한 번도 아니고, 한 번도 아니고 두 번. 두 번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. 차 넉넉히라다 대고 그냥 막 쓸어버렸구만. 안녕하세요, 농촌브라더입니다. 저희가 지금 이쪽에 세 단지를 농사를 짓고 있는데, 농사 짓는 바로 옆 농수로에 이거 보세요. 이거 하나도 문제인데 두 곳에다 지금 이렇게 버렸습니다. 지금 위험한 게 뭐냐면, 한 번씩 물이 급할 때는 여기 내려가 가지고 모다를 연결해서 논으로 물을 받기도 하거든요. 아, 이런 폐기물을 참, 이 농촌이 만만한가, 농사꾼이 만만한가. 와, 유리도 굉장히 두꺼운 유리입니다. 그냥 일반 유리가 아니고 보세요, 엄청 두껍습니다. 명함 찾아서 꼭 잡는다. 한 군데도 아니고 두 군데. 제가 이 유리 이렇게 버리고 간 사람 꼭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요, 쓰레기야 뭐 좀 버릴 수 있다고 칩시다. 이건 아니죠. 이 유리는 아닙니다. 유리는 지금 여기하고 지금 두 곳, 저희 논 딱 건너편 농수로에다 버리신 분을 꼭 신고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분명 단서가 있을 거예요. 여러분, 오토바이 모델이 있네요. 대표번호. 지금 보니까 지금 오토바이를 판매하는 곳인가 본데, 그죠 여러분? 유리 사이에 보면 유리에 붙어있던 것이 이거는 좀 심했습니다. 그죠? 이거는 잡는 게 맞습니다. 아, 농촌브라더 농촌의 일상을 담고 있는데, 저희가 오고 가고 안 보이는 곳에 있었으면 몰랐을 뻔 했는데, 저희가 농사 짓는 바로 옆에 또 이러한 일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꼭 잡아서 이걸 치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람 보러 다시 이거 싹 담아가라고 하겠습니다. 저희 논이 딴 딴 딴, 바로 옆에 딴, 바로 밑에 딴. 잘못 걸린 거야. 안 잡힐 줄 알고 여기다 지금 버린 것 같은데 꼭 잡겠습니다. 여러분, 농촌브라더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